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 초대받았을 때 또는 친구를 집에 초대했을 때 필요한 표현을 공부할 거예요. 오늘 공부할 표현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입니다. 먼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친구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됐어요. 친구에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별거 아니에요 입니다. 집에 초대해 준 친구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친구가 부담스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선물을 줄 때 별거 아니에요 라고 말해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손님을 초대해서 음식을 차리면 음식을 많이 차렸어도 차린 것이 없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초대받아서 선물을 사가지고 갔을 때도 자신이 산 선물에 대해서 별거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자신이 다른 사람을 위해 한 행위를 겸손하게 표현하는 말이지 실제로 차린 것이 없거나 별거 아닌 물건을 샀다는 뜻은 아닙니다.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친구들을 위해 하루 종일 음식을 준비했어요. 친구들에게 음식을 권할 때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라고 말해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친구가 여러분을 위해 음식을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 다른 사람이 준비한 음식을 먹기 전에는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친구 집에 초대받아 가게 되었을 때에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요. 친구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을 때에는 선물을 주면서 별거 아니에요 라고 말해요. 친구들에게 여러분이 만든 음식을 권할 때에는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라고 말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준비한 음식을 먹기 전에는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